Easy go.
EM의 짧고 굵은 리뷰 달고기 시간입니다. 오늘은 Asphalt nine 피난파리나 H two 스피드를 몰아보겠습니다. 음, 갑자기 아스팔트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거기서 얻었어요. 네. <coughs> 가보겠습니다. 음, 일단 베이시티고요. 음. 삼, 이, 일, 갑시다. 오, 가속력이 나쁘지 않아. 오, 일단 디자인은 합격. 이게 속도도 나름 괜찮아 보이고 이게 가속력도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결론은 이 차 같은 경우는 이게 밸런스형이에요. 밸런스형 자동차인데, 네, 이거 여러분들 이번에 하시는 이벤트에서 피난필이나 H two 스피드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. 이거 밸런스가 너무 좋은데?